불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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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투해. 슈퍼레어 세 마리로 깨보기. 안 될 것 같지만 해본다. 음. 이거는 양 콤보 없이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음. 이건 양 콤보 없이는 좀 힘들 것 같은데. 하... 저 벽 하나가 진짜 체력 하나는 세가지고 공격력도 세. 음, 블랙쿠마만 잘 견제하면 되는데, 블랙쿠마가 세 마리가, 어, 세 마리일 때 대포 쏘는 건 알고 있고, 근데 어느 때 보면은 블랙쿠마가 늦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 빨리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일단은 초반 블랙쿠마 잡고 뽑는다. 일단 초반에는 많이 밀어야 해요. 어. 아, 근데 메탈이 잘 버틸까? 이십 방은 버티거든요. 아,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열 방이군요. 어, 열 방이네요. 어, 괜찮아요. 열 번 버티는 것도, 어, 메탈 고양이, 다음 메탈 고양이 오는데, 어, 시간 벌 수 있으니까. 자, 과연 이 슈퍼레어 세 마리로 양악이 성공될 것인가, 아니면 그냥 처절하게 끝날 것인가. 차, 장, 참고로 여기는 삼성입니다. 세 마리 발사. 아, 그러고 보니까 이 파, 이 불끈이 파동으로 뒤에 있는 불끈, 어, 뭐지? 블랙쿠마 없앨 수 있어. 음, 음. 메탈 고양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불끈도 있으셔야 하고, 어, 날려버리기 한 명쯤은 필요하다는 거. 뭐 그냥 뭐 삼 덱 말고 이 덱 플레이 하실 분들은, 어, 스네, 이 고양 고르고 빼시고 템 넣으신 거 추천드릴게요. 스나이퍼.
자, 대포 충전됐고요. 세 마리. 오. 어차피 붉은 파동에 의해 없어질 것 같지만 그래도 미리 쏘는 게 낫습니다. 어, 메탈이, 메탈 고양이를 믿을 수 없어가지고. 자, 빠르게 메탈 고양이를 빠르게 보내서 라인 유지하시고, 어, 벽을, 벽의 전진을 막아야 됩니다. 아무리 벽이 센다 해도 메탈, 어, 메탈 고양이한테는 모든 것이 데미지 일로 바꿔집니다. 대박이죠? 이래서 메탈 고양이를 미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체력이 약한다 해도 열 번은 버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기 타시고 일, 이, 삼, 파이어. 아, 아까 보셨죠? 파동으로 없어졌습니다. 어, 제가 이거 성파동 맞기 전에 붉은 파동에 의해 죽어, 죽었을 거예요. 어, 아마. 아까 미세하게 보였지만, 어, 파동에 의해, 어, 붉은 파동에 의해 죽었습니다. 자, 일단은, 어, 메탈 고양이 빨리 도착해서, 어, 라인 유지해야죠. 메탈 고양이, 어, 방어막 계속 구매 중입니다. 자, 방어막 도착했어요. 두두두두두두두. 자, 방어막 또 사고요. 두두두두두두. 저는 슬로프보다는 그냥 대포가 나은 것 같아요. 어. 자, 어, 대포, 어, 고양고르고 두 번째 왔고요. 자, 대포도 충전됐고, 자, 세 마리 때 블랙쿠마가 세 마리, 어, 자, 맞고요. 오, 악한자 삼성 삼 덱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뭐 스나이퍼가 있으시면은 아마 가능할지도? 이 덱 플레이가 가능할 거예요, 아마. 어때요? 쉽죠? 아, 정말 쉽죠? <laughs> 클리어. 이거 삼성입니다. 아, 그 기어 좀 나와라. 기어 좀 나오게. 흐흐.